사랑하는 대학교의 성도 여러분, 2021년 2월 24일 수요일 아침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합니다. 주의 말씀과 함께 참 평안을 얻는 귀한 아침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46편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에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셀라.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뭇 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시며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심이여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뭇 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라는 찬송가 1절에 시작하는 가사입니다. 이 찬송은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만든 것으로 유명하지요. 특별히 마틴 루터가 오늘 본문인 시편 46편을 묵상하고 만든 찬송으로 유명한 찬송입니다.
오늘 말씀과 함께 마틴 루터가 만난 피난처 되신 하나님, 우리의 강한 성 되시는 하나님을 우리도 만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속 시인은 환난 중에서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시인이 말하는 환난은 산이 바다에 빠지고 바다가 산을 덮치는 자연재해와 같은 환난입니다. 그럼에도 시인은 당당하게 고백합니다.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으리로다. 시인이 이토록 담대할 수 있는 이유, 4절 이하의 말씀에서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질서 없이 날뛰던 혼돈의 바다가 흐르는 시내가 되었습니다. 생명을 위협하던 바다가 하나님의 성과 그 안에 있는 자들을 기쁘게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창조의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혼돈과 무질서 속에서 질서를 창조하신 분이시죠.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 어떤 혼돈과 환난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뒤이어 시인은 갑작스런 군사적 위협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지키시며 보호하실 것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왕국이 흔들릴 정도로 강력한 나라의 침략에도 하나님께서 목소리를 발하시면 그 강한 나라들이 다 녹아버릴 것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을 지켜본 라합이 하나님의 일하심 앞에 간담이 녹아내렸다라고 고백한 일이 떠오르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강대하심을 떠올리게 한 시인은 하나님을 믿는 신앙 공동체를 향해 외칩니다. 와서 보라. 여호와가 행하신 일들을 보라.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신 것을 보라 라고 외칩니다. 여기서 황무지는 여호와의 심판으로 인해 황폐하여진 나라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힘이 얼마나 강대한지 보라라는 의미지요. 하나님은 심판을 위해 파괴적인 힘을 발휘하시는 분이기도 하지만 그 반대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9절 이하에서 볼 수 있듯이 땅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고 활을 꺾고 창을 끊으시며 수레를 불사르시는 분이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인간의 역사에 개입하셔서 전쟁을 그치시게도 하시고 또 참 평안을 가져오시게도 하시는 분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강대하심과 또 그 강대하심으로 이루시는 놀라운 평안을 와서 보라 라고 외칩니다. 직접 확인하라 라고 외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초대에 부응한 사람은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게 됩니다. 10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뭇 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초대받아 주님 앞에 선 자들이 듣게 될 음성, 가만히 있으라 입니다. 이 가만히 있으라 라는 명령에는 손에 든 것을 떨어뜨리고 긴장을 풀고 마음을 편히 가지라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기 전에 이 음성을 들었지요. 하나님이 언약 백성을 위해 직접 싸우실 것이니 백성들은 마음을 가다듬고 그의 구원하시는 일을 가만히 지켜보라 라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누구든지 와서 보라 라는 이 초청에 응답하여 참된 피난처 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가만히 있으라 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음성 속에서 음성의 말씀하신 대로 일하시는 하나님의 그 일하심 가운데 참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대학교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십니다. 와서 보라 라는 요청 앞에 하나님께 피하여 온 자는 가만히 있으라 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그 음성 속에서 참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을 담대함, 그 담대함의 근거가 나에게 찾을 때는 없지만 강대하신 하나님 속에선 얼마든지 발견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로 피하십시다. 주께로 피함으로 참 평안을 누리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귀한 새날을 허락하시고 주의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과 함께 피난처 되신 하나님을 만납니다. 우리로서는 도저히 얻을 수 없는 용기와 담대함을 하나님 앞에 피하기만 하면 얻을 수 있는 그 놀라우신 하나님을 우리가 다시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 앞에 피하는 자에게 허락하시는 주님의 말씀, 가만히 있으라 라는 말씀을 우리 모두가 기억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약속의 말씀들 붙들고 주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오늘 하루 살게 하소서. 그 말씀 가운데 약속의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모든 대학교의 성도들 가운데 참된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언약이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신실하게 실현되어지고 우리의 삶 가운데 참 평안으로 드러날 것을 기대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